저기 엄마, 엄마한테 가서 저 봐봐. 저기 아기 조이지 빼서 용장이 줘 아, 나오는데 아, 다 하나씩 줘. 다또 주고 여기 다 다, 다다 친구들 다 주고 받아라. 어 받아. 어, 그래. 워녕 소연아 고마워. 고마워요. 고맙습니다. 해야지우 와. 또 용장이 또 줘. 이제 친구들 나오면 줘. 묶어 줄게아 케이크까지 가고 오, 오빠 갖다 주려고, 오 오빠 알아가지고. 선생님, 아, 케이크 장이 케이크에 묶어 줄 묶어 줄게. 날씨가 좋아서 예 꽃어? 꽃어? 날씨가 따뜻해 놀이좀 있다가 들이이거 들어서 돌지를 <laughs> 못하겠네 청색하는 아, 아, 네. 네? 거 봤어? 청색이 아, 만들어주는거좀 봐봐 아, 조그데 점점 커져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우아나 고맙습니다 오라이즈 우리 농장에 오면 고맙습니다 어우 안녕 어고 오늘 축하해줘서 고 아주 되게 축 노래가 딱불르고네 안녕히 세요네 날씨가 네. 좋네요 <laughs> 네. 어 안녕 어 똑바로 똑하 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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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갔어? 예 언니 언 언니도 지나가요 얘들아, 자꾸 만지면 많이 좀 여기 있다가, 이 콩나탕 봐봐, 콩나탕 먹자영아배작은 묻어. 이따 먹어, 이따가. 어, 하자. 누구 콩나탕 먹어볼래? 아 아, 니에요잘 찍어준다. 망자님, 자님콩나는데 너무 귀여운 망자. 곰돌이 모자 쓰고 곰돌이 얼굴이고 모자 아, <목소리가> 좀씌워주지 그래야지. 어디서 내가 가져올게요. 네, 네. 네. 아, 들어가지 말까? 울지 네, 마. 여기 있을 거야. 안아줘. 아, 하아줘 응. 여기 있을 거지? <laughs> 아, 장 이거 쓰고 사진 좀 찍어. 그래. 공장으 가. 써봐.

너무 잘잡 웃고 그랬더니 오늘은 오늘 있을 거야. 이렇게 긴장했나보다 용장의 긴장 어깨 어용장의 벗고 왜 울어 왜오시면좀더 계셔야 되는데 왜 울어 궁금해 용쟁이가 부른거야 뭐야 하트 고양이 선다 구경해봐 용쟁이가 만들었대 풍선 와 예쁘다 그 아니 저기 쟤는 왜 두개나 들었어? 오빠꺼 아빠랑 잘 아시니까. 아빠 같은 회사에 현대자동차에. 아, 네. 아니 그자람는는 기아 구쪽에 다니시는 분들이죠. 아니야. 그아 와, 뭐, 그 여기가 셔틀버스 마지막 정류장에라서 아마 그럴 거예요. 저희 동거들이 서울에서 이동하는. 올라가. 아, 네. 아니야. 여기서 아, 응. 안 돼. 기아. 아이가 동거 네. 그래요. 어, 그... mm 아침부터아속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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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아 아유, 아유, 아아 응맞아네 개랑 다